자, 국궁 전통 심고 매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심고현 매기. 심고현을 이렇게 한 35cm 정도 이렇게 꽈서 준비를 해주시고요. 최대한 많이 꽈서 이렇게 매듭이 조금만 나오게끔 이렇게 하고요. 이게 원심줄이라고 생각하시고 원시줄이랑 좀 구별되게 하게끔 색깔을 좀 달리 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통과를 시킵니다. 이렇게 통과를 시킨 거죠. 그 다음에 원심줄 뒤로 해가지고 안쪽으로 한 바퀴 이렇게 해서 원을 만듭니다. 잠깐만요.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당겨서요. 조그맣게 이렇게 500원짜리 동전 정도 크게끔 이 정도 크기를 만들고요. 그 상태에서 요 심에다가 넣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넣어서 뒤로 쭉 빼주고요. 쭉 이렇게 당겨줍니다. 당겨준 상태에서 원래 첫 매듭을 이렇게 없애게끔 이쪽을 당겨줍니다. 그래서 딱 당기면은 두 개의 팔자가 생기는 거죠. 이 정도. 그래서 두 개 다 500원짜리 동전 정도 크기가 되게끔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. 그 다음에 요 심을 다시 위로 빼 가지고요. 빼내서 다시 한번 아까처럼 한번 더 매듭을 만들어 줍니다. 그럼 무슨 매듭이 세 개죠. 이 상태에서 끝을 요 안으로 이렇게 넣어줍니다. 이렇게 넣어줬죠.
자, 그럼 매듭이 3개인 상태에서 마지막에 만든 매듭을 놔두고 맨 처음 만든 매듭을 이렇게 없애주기 위해서 밑에서 이렇게 당깁니다. 이렇게 쭉, 쭉 당기면은 이렇게 매듭이 기본적으로 완성이 됐죠. 그래서 요걸 가지고 이제 현의 화살 그 활 씨에다 대고서 이렇게 길이를 맞춰보면서요. 그래서 위에 고리 있는데 한쪽을 당기면은 이렇게 쭉 이렇게 딸려오면 한쪽이 쭉 딸려오죠. 다시 또 당기면 또 커지고, 반대쪽을 당기면은 나머지 하나 끝부분이 이렇게 쭉 딸려가고 또 당겨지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걸 가지고서 조절을 해서 적당한 크기를 이렇게 심고 길이는 그 고자의 바깥 부분에 맞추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세팅이 됐다고 하면은 이제 마지막에 요걸 이렇게 힘껏 당겨줘서 이렇게 마무리하는 겁니다. 마무리한 상태에서 더 이제 탄력이 이게 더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않게끔 한 번 더 요걸 이렇게 묶어주는 거죠. 이렇게 해서 딱 묶어주면은 완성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그러면 뒤에 모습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더 이렇게 다듬어 주면 되죠. 앞에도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매듭이 상당히 전통 매듭이 어려운데 계속해서 보시면은 잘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매듭이라고 하겠습니다.